다음 주에 정월 픽업이 시작되는데 한정인 뉴츠키, 뉴아루, 통상인 뉴요코, 뉴루카 뽑아야 할지 알아봅시다. 뉴리카는 피규어, 뉴츠키는 넓은 범위의 이엑스 스킬을 이용해서 소악마 스택을 쌓고 치명타 데미지를 높이는 형식의 신비 광역 딜러예요. 이 코스트고 범위가 넓은 만큼 단일 딜이 강한 편은 아니긴 한데 고즈처럼 잡몹 정리하는 서브 딜러로 쓰기도 좋고 페로로지라, 카이텐저, 그레고리오처럼 자체적으로 타점이 많은 보스에선 메인 딜러로도 쓸 수 있는 학생이에요. 그 외에도 낮은 코스트, 넓은 광역기 자체가 너무 유용한 스킬이라 전무 이성까지만 찍으면 자주 쓸 수 있는 좋은 신비 딜러 중 하나로 보고 있어요. 뉴아루는 악행이라는 특이한 시스템을 가진 관통 딜러인데 아군이 적을 여섯 명 처치하면 악행 스탯이 쌓이고 아루의 방어력이 깎여요. 이엑스 스킬은 최대 열한 번 튕기는 부메랑 같은 공격인데 악행 스택을 소모해서 이엑스 사용 후 코스트를 일부 회복할 수 있어요. 악행 스택을 쌓을 수만 있다면 꽤 괜찮은 학생인데 아쉽게도 잡몹을 소환하는 총력전 보스가 헤세드뿐이라 사실상 설거지가 아니면 쓰이지 않는 느낌이에요. 또 항상 말하지만 관통 광역 딜러는 현재 충분한 상태여서 굳이 뉴아루를 뽑아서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헤세드 하나만 보고 뽑기에는 이후에 나오는 마코토도 있으니깐요. 뉴요코는 제가 개인적으로 꼭 가져가는 걸 추천드리는 학생이에요. 다른 스킬들은 볼 것도 없이 신비 특효 이거 하나로 제 밥값을 합니다. 이엑스가 이 코스트에 사십 초나 유지되는 버프라 사실상 상시 유지에 스킬 돌리기에도 너무 좋아요. 출시 이후로 신비 총력전 대결전에서 안 쓰는 파티를 못 본 것 같아요. 항상 쓰이다 보니까 오히려 설명할 게 별로 없네요. 무조건 뽑으세요. 뉴루카는 개인적으로 비운의 스페셜이라 생각하는데 아코가 아군의 치약 치뎀을 높여준다면 뉴루카는 반대로 상대 치명 저항과 치명 데미지 저항을 낮추는 디버프가 특징이에요. 하지만 버프 성능만 따졌을 땐 아코에 한참 부족하고 코스트 회복력 서브 스킬마저 히마리랑 겹치면서 출시 이후로 일 파티에서 쓸 일은 거의 없었어요. 심지어 반각 디버프에 코스트 회복력을 가진 어떻게 보면 비슷한 스킬 세트의 수로코까지 나오면서 총력전 대결전에서는 자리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. 스페셜 자리가 남아돌 때 넣을 만한 코스트 회복력 토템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정리하자면 전 이번 픽업에서 뉴요코는 반드시 뽑아야 한다고 생각해요. 이때까지 뉴요코가 없어서 빌리거나 신비를 포기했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. 뉴츠키는 뽑으면 분명 쓰고 없으면 불편한 학생인 건 맞지만 결국 뉴츠키도 쓰려면 뉴요코가 필요하기 때문에 둘 다 챙길 청의석이 없다면 뉴츠키를 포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만약 청의석 여유가 있다면 한정이고 키워두면 자주 쓸 수 있는 뉴츠키를 뽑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. 저도 잘 쓰고 있어서 추천하는 쪽이에요. 뉴아루, 뉴루카는 컬렉션을 채우려는 분들만 뽑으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내 학생 다 있는데 뉴아루랑 뉴루카는 크게 쓸 일이 없더라고요. 그럼 다들 현명한 가챠 판단하시고 다음 신비보스 땐 뉴요코와 함께 합시다. 그럼 안녕.